예, 미래통합당 신한울 3, 4호기 건설 재개 및 탈원전 대책특위 위원장 이채익 국회의원입니다. 준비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탈원전 정책으로 한국전력 1조 3,566억 원 영업손실 그 책임은 문재인 정부가 져야 합니다. 한국전력이 지난 28일 금요일 지난해 영업 손실이 1조 3,566억 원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발표했는데, 이는 2011년 이래 최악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탈원전 정책을 추진하면서 지난 2017년 4분기부터 지금까지 매 분기마다 수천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문재인 정부는 늘어난 온실가스 배출권 비용과 전기 판매 수익 감소를 탓하지만 실제 그 근본 원인은 탈원전 정책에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2018년 원전 이용률인 65.9%보다 작년 이용률을 4.7% 올렸지만 문재인 정부 이전 통상 원전 이용률인 80%에서 85% 수준에 비하면 현격히 낮은 상태입니다. 이렇다 보니 2016년 5월 13일 63,700원에 달하는 한국전력 주식은 3분의 1 수준인 2월 28일 기준 21,150원으로 떨어지는 등 대한민국 최고의 공기업 주가 가치가 급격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문재인 정부는 아래의 질문에 대해 누가 책임을 지고 어떤 대책을 수립해 나갈 것인지 국민에게 분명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 첫째, 그동안 정부의 약속만 믿고 신규 원전 건설에 투자하는 등 여러 준비를 해온 원전 산업계의 피해는 누가 책임질 것인지 답해야 합니다. 신규 원전 건설이 중단되면 원전의 핵심 전문가들이 중국, 미국 등 해외로 유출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우리 국민이 지난 60년 동안 피와 땀과 노력으로 쌓아올린 기술들이 모두 사라질 것입니다. 이와 함께 막대한 일자리도 함께 사라질 것은 뻔한 것입니다. 둘째로 사업 취소에 따른 국론 분열과 기업 지역 경제 위기에 대한 책임은 누가 질 것입니까? 그동안 재산권 행사도 제대로 하지 못했던 원전 건설 지역 주민들의 반발은 어찌할 것이며, 원전 건립에 따른 지원금 집행 문제 등 분란과 갈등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대책은 어떻게 수립하고 있는지 분명히 국민에게 밝혀야 할 것입니다. 셋째, 원전을 수출하겠다는 나라가 자국의 원전 건설 계획을 완전히 폐기하고 상대국에 수출만 하겠다는 식의 입장인 문재인 정부는 그동안 원전 수출에 대한 실적을 국민들에게 낱낱이 공개해야 합니다. 현 문재인 정부는 원자력 발전을 축소시키면서 100% 수입에 의존해야 하는 가스발전을 늘리고 있습니다. 가스발전은 발전 원가가 원자력의 3배나 되다 보니 한전의 적자는 누적되고 있고, 이에 문재인 정부와 한전 관계자는 전기요금 인상 카드를 총선 이후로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국민 동의 없이 산업 경쟁력을 낮춰 국가 경제를 파탄에 빠뜨리고 서민들을 에너지 빈곤층으로 전락시키게 될 전기요금 인상은 절대 수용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인식하고 앞으로 탈원전 정책 폐기 등 책임있는 정책을 수립해 줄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요청합니다. 2020년 3월 1일 미래통합당 신한울 3, 4호기 건설 재개 및 탈원전 대책특위위원장 이채익 국회의원 드림. 이상입니다.